가락동 동부센트레빌 전용 백십오 제곱미터랑 문정동의 올림픽 훼밀리타운 팔십사 제곱미터 중에서 어느 쪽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아, 가락동과 문정동인데요. 어떻게 보세요, 소장님?
자, 여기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있는데 이쪽은 바로 여기 송파역 있습니다. 팔 호선 송파역, 송파역이 있고요. 예, 여기 그 가락시장역에 이제 이 패밀리타운이 있는데 이건 세대수도 어마어마하게 커요. 세대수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여긴 세대수가 상당히 작습니다. 작고 여기는 팔 호선, 이쪽은 삼 호선 라인이죠. 예, 삼 호선, 팔 호선 더블 역세권인데 이쪽으로 쭉 가면은 이쪽은 수서, 한정거장 가면 수서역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 문제가 뭐냐면요. 이거는 사실은, 어, 이쪽은 세대수도 많고, 어, 입지도 좀 더 낮고요. 나중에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아파트, 이건 재건축이 안 되는 아파트예요. 재건축을. 아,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고요. 어, 이쪽에 무조건, 어, 올림픽 패밀리로 들어오는 게, 어, 맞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문정동에 있는 올림픽 훼밀리타운으로 투자하시는 걸로 말씀드렸습니다. 아, 고민을 해보시고요. 다른 궁금한 점 생기신다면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문자 보니까요. 소장님이 보실 때는 고민하지 않고 올림픽 훼밀리타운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지만 사실 저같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좀 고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전문가와 확실히 얘기를 나눠보는 게 좋겠죠.
그렇죠. 모르면은 일단 그 알아야 되거든요. 아는 게 힘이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음, 전문가들과 상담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꼭 저한, 저랑 상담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전문가들한테 가서 이렇게 비교도 해보는 것도, 어, 하면서 뭔가 자기가, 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폭을 좁히는 게 그게 투자의 가장 첫 번째 원칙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네, 알겠습니다. 투자하실 때는 본인의 결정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전문가의 상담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일대일 개별 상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삼월 십일에 시간 내셔서 꼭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공 번으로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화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어, 저는 그 서울대 입구역 앞에 그 더블유디 그 세븐스 오피스텔이라는 게 있는데 그 원룸을 한번 투자 목적으로 매수하려는데 괜찮은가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서울대 입구역 앞에 있는 더블유디 세븐스 오피스텔 원룸을 투자 목적으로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아, 네, 지금 한 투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가죠?
어, 한, 뭐, 저기 이제 총 보유 금액이 제가 한 일억 정도 있는데 실투자금은 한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걸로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유 자금이 지금 일억 정도 있으신데 투자금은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여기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해도 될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요.
예.
어떻게 보세요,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쪽에 혹시 그 투자하려고 하시는 그 목적이 있으신가요?
어, 그게 일단은 뭐 서울대 입구역이고 역세권이고요. 바로 앞이거든요. 그다음에 또 뭐 서부선이, 서부선이 또 생겨난다고 해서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또 그다음에 이제 실투자금이 저로 봐서는 적게 들어가니까 뭐 제 이제 보유금액 대비를 하면 한 두 개 정도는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서울대 입구 바로 앞이네. 예. 예, 여기. 예. 음. 아, 두 개 정도 이렇게 투자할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이게 사천만 원 저, 들어간다 그랬죠? 투자금이.
예, 예.
예, 원룸, 사천만 원 원룸.
실투자금 전세로 이억 한 이천 정도 되니까요.
예, 서부선 이쪽으로 들어오는 거 맞아요.
예.
그러면 서울대 입구역하고 더블 역세권이 되고요.
예.
그렇죠? 이쪽 가면 이제 서울, 서울대역이고, 그래서 어, 이쪽에 신축을 일단 투자로 보신 게 이게 새 아파트잖아요.
예, 예.
예, 신축을 보신 건 맞아요. 그리고 이 서부선이 들어오면서 호재가 되는 것도 맞고 그런 쪽은 분명히 맞는데, 그런데 그러려면은 여기는 차익을 목적으로 하면 안 되고요.
예. 아,
여기는 월세를 받는 수익형, 월세, 이게 수익형이라고 하죠.
예.
예, 수익을 바라는, 월세를 바라는 목적이라면 괜찮다.
예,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아니, 저는 또 대학교 앞이고 수요도 많을 것 같고 이래서 시세 차익도 조금 생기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했죠.
예. 예. 그런데 대학교 앞이면요. 우리가 오피스텔은 본래 그 크게 차익이 안 나는 수익형 부동산이거든요. 근데 이 대학교 앞은 어떤 수요일까요?
예.
대학교 앞은 학생들이죠, 학생들.
예, 예.
예, 학생들은 이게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월세를 뭐 부모님이 내주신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어, 있는 거기 때문에 월세가 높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월세를 뭐 백만 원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높을 수가 없고, 그래서 이, 이 우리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항상 차익형과 이 월세를 받는 수익형이 있는데 오피스텔도 차익을 낼 수 있는 부, 부분이 있고요. 이 수익밖에 안 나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여기는 월세 수익은 꾸준하게 날 수 있는 곳이 맞아요.
예.
이런 수요들이 학생 수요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이제 차익형을, 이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곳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동산을 투자할 때 최선책을 찾다 안 되면은 차선책을 찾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는 어, 오피스텔 투자 뭐 새 거고 해서 괜찮은데 어, 최선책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 방향을 어, 좀 다른 쪽으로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월세 수익은 꾸준하게 나오겠지만 차익은 기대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여서요. 어, 다른 곳들 좀 발품을 팔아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신다면 일대일 개별 상담 신청을 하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피스텔에 대해서 문의가 들어왔는데 요즘에 뭐 오피스텔 투자가 뜬다. 예전에 강연 때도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 오피스텔을 투자용으로 구입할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어떤 점들이 있을지 정리를 좀 해주실까요?
음, 조금 전에 전화하셨던 분처럼요.
네.
일단은 새 걸 사야 되고요. 어, 예, 신축을 사서 십 년 내에 매도를 해야 된다.
신축으로. 음, 네.
예, 십 년이 되면 그때부터 고장 나는 것부터 어, 십 년이 저는 오피스텔의 거의 이제 수명이 끝나는 시점이 아닌가라고 보거든요.
네.
여태까지 해보니까. 그래서 십 년 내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오피스텔은 수익형이라서 대부분의 지역은 월세 받는 걸 만족을 해야 되는데 차익이 나는 지역들이 있더라.
음.
그럼 차익이 나는 지역들은 이 강남 삼 구, 강남권이나 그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판교라든지 아니면 마곡지구라든지 그런데 공통점들은 양질의 일자리가 많다는 거죠.
네, 네.
어, 그래서 그런 지역들은 어, 충분히 차익을 낼 수 있지만 대다수의 지역들, 그 외에 대다수의 지역들은 사실상 차익을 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질의 일자리가 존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점에는 어, 조금 전에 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이제 사월 달에 아, 한 차례 더 낮아질 거다, 구십구 퍼센트 제가 이런 얘기 드렸잖아요.
네, 네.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 낮아질 가능성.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금리 완전히 우리가 처음으로 겪는 일 퍼센트 저금리거든요.
음.
그럼 그런 돈들이 이런 오피스텔이나 수익형 부동산 쪽으로 흘러올 수 있죠.
어. 네.
예, 당연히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그런, 어, 입지가 좋고 또 변화가 또 생기는 그런 지역 옆이라면 더 가치가 있겠죠. 예, 그러면 더, 어, 차익을 낼 수 있는 요소가 크니까요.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방향을 잡아서 뭔가 움직이시는 게 그 흐름에 맞춰서 투자하는 하나의 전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양질의 일자리, 금리 인하, 오늘 강조했던 것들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 투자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청자님 만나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고민 들어볼게요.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아, 제가 전농동 동아아파트에 어, 거주용으로 삼십일 평을 하나 갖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투자용으로 제가 이십사 평 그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는데,
어, 두 채 보유하고 계시고요.
예, 예.
네.
그런데 향후 전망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를 다 정리를 하고 똘똘한 한 채로 갈아타기를 할까, 뭐 하여튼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자, 전농동 동아 아파트 서른두 평에 거주를 하고 계시고 스물네 평에 투자용으로 보유를 하고 계신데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시고 이제 여기들의 전망이 조금 좋지 않다면 두 곳 다 매도를 하고 똘똘한 한 채로 갈아타기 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하고 계신데요.
네, 예,
소장님께 여쭤보도록 할게요. 소장님 어떻게 보시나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여기 두 채 가지고 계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여기가 조금 아리송하게 된 게 이 옆에가, 옆에가 여기가 전농 십이 구역이었었거든요.
예,
예, 십이 구역인데 이게 지금 재개발을 추진하다가 조합 설립이 안 돼서 지금 그 일몰 기간이 삼월 이일부로 끝났어요.
아,
그러면은 여기를 다시 서울시에서 연장을 해줘야 되는데 해줄지 안 해줄지 미, 지금 상당히 미정이고요.
예,
똑같아요. 이쪽도 지금 이쪽 라인도, 이쪽 라인도 어, 여기가 팔 구역이라고 해서 전농 뉴타운, 예, 팔 구역이라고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 데인데요.
네.
여기도 똑같은 입장이거든요, 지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만약에 진행이 되면은 이 아파트도 가치가 커지는데 이게 만약에 해제가 되면은 이 구역이 해제가 되면은 이 낡은 동네 그대로 있고 이 아파트도 이게 재건축 사업성은 떨어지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리모델링이나 뭔가 해야 되는데 이게 영향, 요 앞, 여기 그 재개발 지역이 영향을 크게 줘요.
예. 예.
입지는 괜찮은데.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모든 게 불확실하기 때문에요. 어, 한 채를 사는 거주하시는 거 한 채는 거주를 하시고 한 채 이십 평대는 매도를 하시는 게 일단은 첫 번째 아니고요.
네.
왜냐하면 여기가 입지가 괜찮아요. 청량리역도 그렇게 뭐 멀지 않고 이쪽으로 가면 신답역도 있고, 어, 괜찮거든요.
예.
그래서 한 채는 그냥 사는 겸 놔두고 한 채는 매도해서 딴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두 채를 다 매도해서 좀 더 똘똘한 지역으로 갈아타기를 하시든지. 근데 똘똘한 지역으로 갈아타는 건 내 집 한 채이기 때문에 내 집 한 채는 사실은 투자로서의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그걸 어차피 내가 깔고 앉아 있기 때문에 그걸 매도로 이 올라봐야 내가 사는 집이기 때문에 그게 무슨 투자 이익을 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
네.
기분만 좋은 거지. 그래서 제 생각은 여기를 가지고 있고 하나를 매도를 해서 자꾸 어, 딴 쪽으로 들어가서 돈을 조금씩 조금씩 불려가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입지적으로는 괜찮은 곳이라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방향을 좀 그렇게 판단을 해보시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두 채를 보유하고 계셨는데요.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곳 매도를 하시고 자산을 조금 더 불려가시는 게 어떻겠냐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다음 전화 바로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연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전화 주셔서.
<laughs> 네네.
네, 어떤 고민 가지고 계세요?
어, 제가 용인 한숲시티라고, 예, 그, 좀 보고 있거든요.
네.
투자의 목적으로.
아, 투자 목적으로요? 네.
네네, 한 이십 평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십 평대 보고 계신데 몇 단지 보고 계세요?
아, 육 단지 보고 있습니다.
용인 한숲시티 육 단지요.
네네.
네, 투자 목적으로 이십 평대 보고 계신데 여기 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어, 일단 뭐 너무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예.
아, 가격이 저렴해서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때 여윳돈도 좀 있고 해가지고 좀 벌고 있거든요.
네, 여윳돈이 조금 있으신데 가격이 좀 저렴해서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용인 한숲시티 육 단지 투자 목적으로 어떻게 보시나요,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지금 보면은 여기가 도시개발구역으로 여기가 개발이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기반시설이나 이런 게 많이 부족해요.
네. 네네.
예, 기반시설이 부족하고 그리고 음, 이쪽이 한 칠천 세대 가까이 되죠. 그래서 상당히 규모가 큰데 문제는 기반시설이 부족하고 일단 교통이 좀 안 좋잖아요.
네. 아, 근데 뭐 전철이 뭐 뚫린다고 뭐 하더라고요. 교- 뭐 도로도 넓히고.
아, 그거는, 그거는 뭐 저, 저는 전철이 언제 뚫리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걸 보면 안 되고 처음에 여기를 분양을 할 때 했던 얘기가 뭐냐면요.
네. 네.
그 이쪽이 환경이 뛰어나다.
네.
그리고 이쪽이 동탄이잖아요. 동탄 투.
예, 맞습니다.
동탄, 동탄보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 이런 두 가지 때문에 이쪽을, 이쪽에 이제, 어, 투자를 하라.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네네.
예, 그런데 지금 항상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격이 싼 건 싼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마디로 말씀 정리해 드릴게요. 여기는, 어, 실거주 목적이다. 그럼 무조건 오케이. 실거주 목적이라면, 어, 이쪽이 어떤 환경 가치나 이런 건 뛰어나요. 상당히 괜찮아요. 그리고 뭐 이 도로망도 뚫릴 거예요. 음, 도로망도 세종에서 서울 오는 그런 도로도 뚫릴 거고 개통될 거고, 그래서 좀 서울 접근성이 좀 더 좋아지는 건 맞긴 맞는데 시간은 조금 필요하지만, 예, 그래서 어, 실거주면 맞지만 이게 만약에 전적인 투자용이다 그러면은 이쪽은 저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더 뭔가, 어, 지-, 지하철도 가깝고 뭔가 좀 일자리도 생기고, 어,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좀 큰 쪽으로 가는 게 맞다라고 저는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거주용으로는 좋겠지만 투자 목적이시니까요. 조금 더 발품을 팔아보시고 조금 더 확실한 곳에 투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대일 개별 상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거주로는 좋지만 소장님께서 투자용으로는 권하지 않는 곳들 좀 있잖아요.
네.
일대일 개별 상담에 간다면 그런 질문들 받으셨을 때 좀 확실하게 구분을 해주시겠죠?
예, 저는 그렇게 항상 말씀드려요.
네.
여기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투자 가치가 없고 이렇게 이쪽은 투자 가치가 큰 이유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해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음, 하여간 이번 기회에 오시게 되면은, 어, 이번에 정말 어디다가 내 돈을, 내 소중한 돈을 어떻게 불려서, 어, 어떻게 하면 최대의 가치를 끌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들 아마 다 풀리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어떤 추세, 흐름, 지금 추세에서 어디에 투자를 해야지 이게 극대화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상세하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일대일 개별 상담 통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맞춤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장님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